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나스카 서버를 소개합니다. 예, 나스카 서버에서 어, 나스카 서버 잘 들으시, 아, 나스카 서버는 설명에다가 적을 겁니다. 어, 오이죠, 그건. 나스카 서버에 들어가서 로그인 한, 아, 그 회원가입하고 뭐 그런 거 한 후에, 어, 그런 거 한 후에, 음, 들어오시면 설반, 그, 음, 뭐라 해야 되지? 티피에이 반디라고 치시면, 아, 이거 슬래시도 쳐야죠. 해서 한 다음에 설반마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만든 곳이죠. 부부촌장은 키프, 수정, 집은 오솔길 안에서 지으시기를 하고요. 촌장 저죠. 촌장 저. 설아입니다. 설아가 무약, 무약 상품을 올렸네요. 어! 누가 또 있어? 여기가 부촌장, 아, 부부촌장이고요. 여기는 쿠키 뭐, 어! 다 사라졌어! 누가 다 훔쳐갔어. 젠장할. 이게 쓰, 쓰레기통이죠. 이게 키프입니다. 안 돼, 안 돼요. 이게, 이게 안 부서져요. 그래서 위에 거만 부숴야 돼요. 이건 기부함. 누가 이딴 식으로 만들어라, 이씨. 예, 이렇게 했고요. 이건 누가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렇고요. 아, 야. 예, 어, 여기 누구야? 아, 여기는, 음, 제이, 제이 로보크님입니다. 제가 이걸 해줬죠. 반디가 들어가야죠. 여기는, 부름, 아, 부름, 부름 십이, 부름 십이님. 이거는 안 부서져요. 전식이. 이건 도리님. 도리님 아직 집을 안 지어. 닭이 왜 이렇게 많지? 어! 씨. 아, 키프 여기구나. 깜짝이야! 아이고, 씨, 깜짝이야. 아이, 깜짝 놀랐잖아. 아, 키프님이 여기 있나? 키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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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런, 저런 사람들은. 아, 여기는 피아피작이고요. 키프님. 있어요? 키프님 있어요? 있어요!
왜 답장을 안 해? 아, 렉도 걸리고, 렉도 걸리고. 아, 잠시만요. 제가 영어가 빠르기 때문에, 아, 왜 자꾸 닭이 있어? 죽어, 이 자식아. 누가 닭을 계속 만들고 있어? 여긴 어디야? 스폰 장소를 어디, 어디서 이딴 식으로 만들고 있어? 이 자식들이 다 막고 있어. 음. 여기가 야생이고요. 아씨, 도배 좀 하지 맙시다. 아, 도배를 작작해가지고 렉이 걸려요. 렉이 걸리는 거는 도배도 있고, 그 반디캠 찍어서도 있고, 어? 그렇죠. 음. 그리고, 음, 지금 나스카 서버에다가 아직 얘기를 안 했거든요. 유튜브에 올라간다고. 잠깐만, 얘기를 해줘야 되겠네. 방송. 안 믿겠죠? 안 믿을 겁니다. 나중에 올려져 있을 거임. 저 반대발을 찍고 있음. 나중에 올려줄 거임. 안 믿을 것 같은데. 왜 좀비가 나오죠? 니가 알아서 해. 렉이 너무 심하게 걸리는데. 왜 내 말을 무시하는 거야? 저 반, 방송 찍고 있음. 나중에 올릴 거임.
하, 진짜 렉이 걸리고 있어. 아, 저기선 렉이 안 걸리는, 어, 뭐야. 슬라임 소리가 나고 있어. 여기 슬라임이군. 슬라임이군. 캐줘라. 캐줘라. 아, 이거는 두 번만 해줬습니다. 아, 렉이 너무 걸려. 왜 나를, 아, 나중에 보자. 개새끼 좀 많아. 안 돼. 어허, 드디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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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있어요. 있어요. 왜 말을 무시해요? 왜 말을 무시해요? 머리 도와줘, 헬프가. 아씨, 간중. 죄송. 아, 아야. 아야, 아야. 하하, 하하, 일단 웃어줄게요. 아, 저 살렸죠. 아, 아, 살았다, 살았다. 저도 유튜버예요. 아, 반디, 반디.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렉이 안 걸려. 아, 요즘, 어, 변성기가 와서. 오! 크메 일이삼사님이 제 유튜브를 보, 깜짝이야, 서울이네, 서울. 하, 그리고 요즘 강욱이가 병원에 있어요. 아파요. 아파해요. 아파해요. 뻥이에요. 헤헤. 없지롱. 병원에 없지롱. 아, 나 나중에 강욱이한테 맞을 것 같아. 아, 강, 강욱님처럼 이름이 그냥 쓰이는 분들도 있어요. 엔피씨. 잠깐만요. 너무 오래 있는 것 같아요. 끊었다가 다시 할게요. 뿅!